수학동아라는 월간지를 읽다가 로 교수의 2차 방정식 공략법이라는 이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2019년 12월 16일 미국 카네기 멜론대학교 수학과 교수인 포셴 로는 근의 공식에 대한 간단한 증명이라는 논문에서 평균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소개했다고 합니다. 근의 공식에 대한 4000년의 역사와 그동안 이 증명을 마주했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을 생각할 때 이 방법이 오늘날까지 인간의 발견을 피할 수 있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방법이 알려지거나 가르쳐지지 않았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방법이 세상에 널리 퍼지면 근의 공식 때문에 수학이 내 분야가 아니라고 느꼈던 사람들을 쉽게 이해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소개하면서 수학동아에서는 이렇게 글을 마무리합니다. 4000년의 역사를 건너 이제야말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과 이별할 날이 온 걸까요? 오래된 2차 방정식 교육법이 바뀌고 새로운 수학 교과서가 쓰이게 될지 기대됩니다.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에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근의 공식을 대체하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어 보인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접근 방법이 여러분의 수학적인 사고력을 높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평균이라는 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만일 여러분이 두 번에 걸쳐서 수학 시험을 봤는데 한 번은 70점, 또 한 번은 90점을 받았다면 평균 점수는 얼마가 될까요? 70점과 90점 사이 가장 가운데 있는 점수가 평균 점수에 해당하니까 바로 80점이라고 계산을 했을 겁니다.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두 번의 점수의 합을 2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림을 이용해서 잠깐 보면 70점과 90점 이렇게 차이가 나는 점수를 차이가 나는 이 부분을 반으로 뚝 잘라서 이 넘쳐나는 부분의 일부를 부족한 부분에 메꿔줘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때의 이 점수를 평균 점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일 두 점수의 평균 점수가 80점인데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넘쳐나는 점수가 10점이라면 다른 쪽은 평균보다 10점이 부족한 그런 점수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어떤 두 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두 수의 평균을 알고 이 평균을 중심으로 플러스가 되는 점수와 마이너스가 되는 점수를 안다라고 할 때 이 두 수는 한쪽은 평균 더하기 d, 다른 한쪽은 평균 마이너스 d가 될 거라는 것이 지금부터 알아볼 이 2차 방정식 해법의 핵심이 됩니다. 그럼 예제를 이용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정도의 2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2차식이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근의 공식을 사용하는 것보다 인수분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2차식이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와 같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이 1차식이 0이 되는 x의 값 또는 이 1차식이 0이 되는 x의 값. 자, 이렇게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선 이 2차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인가부터 확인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려면 이 식을 전개했을 때 나오는 2차식 형태가 돼야 합니다. 자, 전개해보면 x의 제곱, 요렇게 전개했을 때 bx, 요렇게 전개했을 때 ax. 따라서 1차 항은 a 더하기 bx, 그리고 상수항은 요렇게 전개했을 때 자, ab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수의 곱이 상수항, 두 수의 합이 1차항의 계수인가를 확인합니다. 자, 여기서는 곱해서 마이너스 24가 되고 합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수가 있는가를 확인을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두 수를 찾는다는 겁니다. 곱해서 마이너스 24, 합해서 마이너스 2. 그러므로 2차 방정식의 해는 마이너스 4 또는 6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평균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푼다고 할 때 어떤 수학적인 원리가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먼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떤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이 2차 방정식의 계수만 보고도 우리는 근에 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이 2차 방정식의 계수만 보고도 알파와 베타의 합과 곱의 값을 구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을 통해 두 근의 평균값을 알아낼 수가 있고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을 통해서 알파, 베타가 평균을 중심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값인지를 구해낼 수 있다는 건데 이것이 평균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게 되는 핵심적인 수학적 원리가 됩니다. 자, 여기 2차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것은 좌변의 이 2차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었다는 뜻일 겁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2차 방정식의 경우 x의 값은 알파 또는 베타가 되겠죠. 자, 이 식을 전개해보면 x의 제곱, 자, 1차항은 이렇게 전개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전개했을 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는 계수가 나옵니다. 마이너스로 묶어서 정리해보면 자, 이렇게 1차 항이 정리가 됩니다. 상수항은 이렇게 곱했을 때 플러스 알파 베타. 자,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정리가 됐겠죠. 2차 항의 계수로 양변을 똑같이 나눠보면 x의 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 자, 좌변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우변은 a로 나눴을 때 a분의 0, 즉 0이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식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2차 항의 계수는 1, 1차 항의 계수는 a분의 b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즉 두 근의 합의 부호를 바꾼 값이 a분의 b와 같다는 거죠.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는 겁니다. 또 상수항끼리 비교를 해보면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은 a분의 c와 같다는 거니까 두 근의 곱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내용을 모두 이해했다고 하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죠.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우리는 바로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2차항의 계수분의 1차항의 계수의 부호를 바꿔주면 입니다. 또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은 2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24입니다. 이때 두 근의 합을 통해 두 근의 평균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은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이니까 1이 되겠죠. 따라서 두 근 중에 한 근이 1보다, 즉 평균보다, 자, k라는 문자를 사용해 볼게요. k만큼 큰 수라면 2차 방정식의 또 다른 해인 베타 값은 1-k가 될 겁니다. 이때 두 근의 곱이, 즉 1 더하기 k, 1-k, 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24니까 이 2차 방정식을 풀어서 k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왼쪽에 있는 이 식을 전개하면 항상 1-k의 제곱이 됩니다. 자, 곱셈 공식에서 합차 공식에 해당합니다. 자, 첫 번째 항을 전개한 값이 있고 요렇게 전개해서 나온 마이너스 k는 요렇게 전개해서 나온 k값과 합해서 사라지죠. 그리고 마이너스 k의 제곱. 자, 항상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 값이 마이너스 24가 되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k의 제곱을 이항하고 이쪽 마이너스 24도 이항해서 계산을 해보면 k의 제곱은 25입니다. 따라서 k값은 5 또는 마이너스 5인데 이 중에 양수값을 택해보면 알파 값은 1 더하기 k, 6이 되고 베타 값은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겁니다. 어떤가요? 아직은 알쏭달쏭하죠? 이게 인수분해하는 방법보다 더 나은 건가 싶기도 하고. 자, 그럼 이런 문제를 풀어야 할 때를 생각해보죠. 자, 이 2차식을 인수분해 해볼까요? 곱하면 마이너스 216, 합하면 마이너스 6이 되는 두 수를 찾아줘야겠죠? 어떨까요? 좀 쉽지 않을 것 같죠? 이때 두 근의 합이 2차항의 계수 분의 1차항의 계수, 여기에 부호를 바꿔주면 6, 그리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216. 따라서 두 근의 평균 값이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3. 따라서 한 근은 3 더하기 k, 또 다른 근은 3 마이너스 k, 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216. 자, 9 마이너스 k의 제곱, 이 값이 마이너스 216. 따라서 k의 제곱은 이항해서 계산하면 225. K값의 양수라고 할 때 k값은 15. 즉 두 근이 평균값 3을 중심으로 플러스 15, 마이너스 15가 되는 이 두 수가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2차 방정식의 해는 18 또는 마이너스 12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근의 공식 대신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근의 합이 1분의 2 부호를 바꿔주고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5.
두 근의 평균 값은 절반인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5. 자, 마이너스 1의 제곱 1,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을 이항하고 마이너스 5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계산하면 됐죠? K값은 두 개가 나옵니다. 루트 6 또는 마이너스 루트 6. 이 중에 양수값을 택해보면 두 근은 평균을 중심으로 플러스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6. 자, 이 두 수가 됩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방법이 근의 공식보다 쉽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뭔가 좀 더 어렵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평균을 이용하는 방법보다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간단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의 공식보다 인수분해가 더 편리한 경우도 있고 근의 공식 중에서도 짝수근의 공식을 이용했을 때 간단히 처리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힘들어도 근의 공식과 짝수근의 공식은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새롭고 창의적인 풀이 방법을 경험해 보면서 여러분의 수학적인 사고 능력이 향상되기를 바랍니다.